네, 22년도 입시 가책형 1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 문제 그쵸? 뭐 실제 시험장에서 뭐 그렇게 뭐 꼼꼼하게 풀 만한 뭐 아무리 다른 문제들도 물론 어렵다고 해도 그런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. 그냥 포인트만 좀 짚으면서 뭐 저도 이렇게 풀면서는 되게 이렇게 딱딱 뭐 한번 풀어보고 했으니 쉽게 풀지만 뭐 시험장에서 쉽게 풀 만한 그런 문제는 아니니까요. 포인트만 좀 짚으면서 네, 꼭 이 문제를 푼다기보다는 좀 얻어갈 걸 한번 찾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다른 부분은 쭉 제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특별히 제가 뭐 여기에 대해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저는 이 초과 누진세율이라는 거는 사실 이 말 가지고도 잘 이해는 안 가는데 어쨌든 그 뭐랄까요. 즉 뭐 예를 들어 4억 원이면 4억 원은 0.8%가 아니라 3억 원까지는 0.6, 그 다음에 3억 원 초과되는 부분, 즉 1억 원은 0.8 이런 식으로 적용되는 누진세율이라고 합니다. 사실 이거 가지고 잘 결국 근데 이거를 그렇게 이해하지 않더라도 아마 문제를 푸는 데는 정답을 맞추는 데는 뭐 지장은 없었을 것 같고요. 근데 초과 누진세율의 정의는 그렇다고 하네요. 근데 모르겠어요. 이 말 가지고 그거를 해석해낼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요. 뭐 그 다음에는 뭐 뻔한 얘기 같고요. 네, 네, 그렇습니다. 자, 먼저 뽑아낼 부분 하나는요. 자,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90%로 한다 해서 여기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과세표준에서 곱하게 돼 있는데요. 이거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죠. 우리는 가장 큰 납세 의무자만 고르면 되고요. 납부세액이 그런 면에 있어서 어차피 똑같이 90% 곱하는 거 전혀 필요가 없다는 거죠. 네. 그 다음에는 요것만 보면 되겠네요. 자, 여기 뭐 산출세액에 가산세가 붙는데 가산세는 산출세액의 3%라니까 결국 뭐 이걸 돌리면 이거를 뭐 같은 식을 세우면 산출세액 곱하기 1.03이다. 뭐 이것도 알 수 있죠. 가산세가 있을 경우에는요. 가산세가 없으면 그냥 산출세액 그 자체고요. 가산세가 있으면 산출세액 곱하기 1.03이다. 뭐 이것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이런 정도 볼 수 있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뭐 쭉 보면서 한번 본다면요. 뭐 납부일 면책변으로 본다면요. 여기는 납부일 기준으로 보면은 15일까지가 가산세가 없는데 여기는 가산세가 붙죠. 여기 가산세 붙고요. 여기도 가산세가 붙고요. 그 다음에 개인과 법인 다른 점 여기서 확인되겠고요. 개인만 기본공제 6억 원 있고요. 자, 그럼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부터 본다면요. 그 다음에 또 본다면 취득일로 본다면 기준은 매년 6월 1일이라서 요거 있는 부분 아예 제외가 되겠죠. 네.
그 다음에 조정지역 대상 여부 본다면요. 뭐 이거 문제 풀면서 봐도 되지만 3주택 여기 조정 대상이고요. 조정 대상이 하여튼 이쪽이고, 그 다음에 병은 또 두 개 있어서 조정 대상 지역 두 주택이 있어서 2주택 있어서 여기도 포함이 되겠네요. 이 정도 보고 한번 계산해 본다면요. 갑 같은 경우는요. 자, 뭐 제가 좀 쓰겠습니다. 자, 아이고. 갑 같은 경우는요. 자, 이거에서 6억 공제하면요. 여기 공제하면 17억, 18억이죠. 18억에 여기니까요. 18억에 일반 되겠네요. 18억에 일반으로 제가 쓰겠습니다. 18억에 일반 되겠고요. 자, 이게 단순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초과내진수율이 이게 딱 18억 원이라고 해서 이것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여기 누적이라서 제가 1.6%로 함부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일반이라고 적었습니다. 을은요. 자, 6억 빼면요. 4억, 5억, 12억에 조정 대상이니까 뭐 12억에 조정으로 한번 쓰겠습니다. 여기는 일반의 가산세니까 곱하기 1.03 되겠네요. 가산세 있으니까요. 그 다음에 병은요. 19억, 20억인데 하니까 14억 되겠네요. 네, 14억에 조정지역이겠네요. 조정지역이고요. 조정세율이고 조정지역이 아니라 이건 조정세율이라고 제가 붙이겠습니다. 그냥 편의상 이야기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정은요. 5.2억에 법인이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3% 아니네요. 법인, 맞죠? 5.2억에 3% 바로 법인이니까 고정세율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무는요. 7.5억에 마찬가지 3%겠네요. 그리고 가산세가 있네요. 7.5억에 3% 그리고 곱하기 1.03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것만으로도 비교가 가능한 것들이 있죠. 일단 정이랑 무 비교해 봤을 때 당연히 정 지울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요, 을이랑 병 비교해 봤을 때 을도 지울 수 있겠고요. 자, 그럼 갑이랑 병 비교해 볼 수 있겠는데요. 갑이랑 병, 분명히 갑이 금액이 크지만요. 자, 갑은 여기고 병은 이쪽이죠. 네, 비교해 보면 근데 모든 단계에서 두 배씩, 두 배 이상씩, 여기는 살짝 작지만 여기도 두 배씩, 세금이 거의 두 배가 되죠. 모든 단계에서요. 3억 원 이하에서도 두 배, 여기 3억 원 이하 초과 여기서도 두 배, 여기는 살짝 안 되지만 여기는 또 두 배가 훨씬 넘어가고요. 그걸 가지고 본다면 갑보다 병이 더 크겠구나 하면서 갑을 지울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럼 이제 병이랑 무만 보면 되는데요. 자, 이거 3%에다 1.03 곱하면요. 뭐 따지면 3.09%와 똑같겠죠. 자, 무는 3.09고요. 병은 14억의 조정세율 요 부분인데요. 네. 자, 이미 금액 기본 그 공시지가만으로도 거의 두 배인 상태에서요.
기본 공시지가 거의 2배라면 무슨 얘기냐? 이 조정세율이 평균적으로 1.5% 정도만 돼도, 뭐 한 1.6% 정도만 돼도 병이 더 클 거라는 거죠. 이 공시지가가 2배가 되니까요. 네. 근데 여기 본다면요, 전체적으로 보면 1.2, 1.6, 2.2, 3.6을 뭐 전체적으로 딱 보더라도 거의 2% 가까이는 되겠죠. 평균적인 세율이요. 이걸 이 1.2, 1.6, 2.2, 3.6을 평균적으로 계산하면요. 딱 보더라도 그 정도 느낌은 있어야 될 것 같고요. 뭐 이걸 계산하라고 한다면 이 문제는 뭐 풀 이유가 없고요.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만 해도 복잡한데 이걸 일일이 하나하나 계산하려고 하면 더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. 그래서 병과 무를 비교하면 무도 지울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병 14억 조정 세율인 병이 가장 많겠다. 이 정도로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 뭐 시험장에서 풀기도 풀 만한 문제도 아닐 것 같고요. 제가 이 설명을 드린다고 해서 뭐 다음에 내년에 혹은 후년에 뭐 나왔을 문제 나올 만한 문제에 도움이 될 것 같지도 않고요. 제가 그나마 이 문제에서는 뽑아낼 거라고 한다면요. 이런 식으로 비교하는 거 한번요. 비교하는 거. 계산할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특히 뭐 을과 병 비교, 정과 무 비교는 바로바로 지울 수 있을 정도로요. 미리 계산할 필요 없이요. 일단 계산식을 써놓고요. 거기서 식만 보더라도 딱 큰 거. 여기 어차피 조정으로 갔고 금액이 크면 당연히 을을 지워질 거고요. 여기도 금액이 여기도 세율이 살짝 더 높으면서 금액마저 크다면 정 지워지고요. 이런 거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거예요. 네. 이거 아무 의미가 없죠. 문제를 푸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냥 납부세액이 얼마인지를 구하는 게 아니라 가장 큰 납세 의무자를 고르기 때문에 똑같이 적용받는 90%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. 바로 지울 수가 있다는 얘기죠. 네. 이런 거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문제를 네. 뭐 알고 풀어도 이 문제 뭐 3분, 4분 안에 풀기 어려울 것 같고요. 쉽지 않을 것 같고요. 네, 이런 거보다는 혹시라도 문제 풀면서 요거에 신경 쓰지 않았나. 요거 해놓고 직접 계산하지 않았나. 네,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 한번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문제 17번의 정답 3번이었습니다.